환자에게 투여되는 약이 개발되는 과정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작은 실험실에서 시작됩니다.
임상 현장에서는 질병을 치료하지만 그 질병의 원인을 밝혀내고 예방하고 진단하고 또 치료제를 만드는 것은 기초의학에서 담당하고 있지요.
원인 분석 없이 미래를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. 바탕이자 뿌리는 기초의학에 있기 때문입니다.
기초의학은 세상을 바꿀 변화의 근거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.
연구를 통해 모든 사람들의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, 바로 기초의학 연구의 가치입니다. 기초과학 차원에서의 의학 연구는 수많은 과학적 요소들을 개발하고 검증하는 바탕이 되지만 의료 현장에서 환자들에게 직접 적용되기까지 완성도를 높이기는 쉽지 않습니다. 융합 연구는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닌 미래의학 발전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. 이에 우리 가톨릭중앙의료원은 학제 간 경계를 뛰어넘는 연구를 지향함은 물론 4개 사업단 간의 협업을 통한 시너지를 목표로 기초의학 사업추진단을 출범합니다. 기초의학 사업추진단은 바이오 기초융합을 통한 5차 산업혁명 선도라는 비전을 가지고 미래의학의 실현 가능성과 그 가치를 키워나갈 핵심 연구 분야 4가지를 선정했습니다. 분야별 경계를 넘는 융합을 통해 함께 성장하고 성과의 열매를 맺어나가 가톨릭중앙의료원의 기초의학 연구가 인류 건강 증진의 울창한 숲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. 각 사업단의 우수한 역량을 가진 연구자들이 포진해 있고 8개 병원의 의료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한 국내 최대 규모의 의료정보 빅데이터까지 가톨릭중앙의료원은 기초의학 사업추진단의 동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2022년 개관한 메디컬 융복합 허브 옴니버스 파크는 기초의학의 힘, 미래의학의 빛으로 기초의학 발전의 큰 토대가 될 것입니다. 우리 가톨릭중앙의료원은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세계적으로 명망 있는 노벨상 후보를 배출해낼 수 있도록 기초의학 사업 추진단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입니다.